자, 여러분들 칠 페이지 이 번 문제 빈칸 처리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칸의 위치부터 파악합시다. 자, 빈칸의 위치가 이 문장이 되네요. 그럼 앞 문장, 그 다음에 그 뒤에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but이 나왔기 때문에 앞뒤가 반대가 됩니다. 가볼게요. One thought. 이때 one이라는 건 그냥 일반 사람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네, 작가나 일반 사람이나 둘 중에 하나니까 까먹지 마시고요. 자, 한 사람은 생각했습니다. 너무나 많은 선생들이, 자, invoke is that 어, 그, 많, 그 부정적인 거죠. 너무나 많은 선생들이라는 생각이 뭐냐면 애들이 상당히 게으르고 신경을 쓰지 않는다는 겁니다. 즉, 부정적 생각이죠. 선생들이 애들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게으르고 마이너스입니다. 애들이 어, 게으르다 생각하고 신경을 쓰지 않는다 라고 부정적으로 생각한 거예요. 그러면 선생들의 생각이 부정적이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하지만 정반대로 가네요. 자, 지금 앞에 애들이 어떤 행동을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게으르다고 생각하고 신경 쓰지 않는다고 생각하지만 for teachers, 선생들입니다. 어, 선생들인데 선생들 스스로가 fallibility, 실수할 수 있다라는 걸 받아들이는 선생들. 자, 그러면 위에 나왔던 선생과 다른 거죠. 이 선생은 자기 스스로 실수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선생들은요. 자, the disappoint about the result. 아, 이 애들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냈는데 이 애들의 결과를 보면서, 자, 똑같은 결과를 봤을 때 이 선생은 정반대네요. 스스로 실수할 수 없다고 생각해야 되겠어요. 스스로 실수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애들이 잘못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정반대로 but 들어갔죠? 자, 선생님들 스스로 실수 가능하다 생각하는 선생님들은 애들이 낸 결과를 바라봤을 때, 자, 이거를 어떻게 해석하게 된다? Translate into. 자, 해석하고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앞에서는 애들이 마이너스라고 생각하지만 플러스다라고 생각한다 보셔야 되겠네요. 이거를 마이너스 보는 게 아니라 플러스로 바라본다 들어가셔야 되겠어요. 자, 그러면 뒤에 들어가서 무슨 얘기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odd는 strange죠. 자, 그럼 앞에 나왔던 이 부분을, 자, 말하는 게 이, 이 부분이 내가 말한 작가가 주인공이 말한 이 부분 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as odd as this may sound, 이때 이 as는 생략될 수도 있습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이 부분 여러분들 뭐로 해석하시냐? though라고 해석하셔도 돼요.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자, 당신이 의심한다 이거예요. 당신이 뭘 가지고 있다? 당신의 가르치는 능력, 즉 이때 당신은 선생이 되겠네요. 왜 당신을 가르치는 능력을 향상시켜요? 선생 당신도 뭐 할 수 있습니까? 실수할 수 있으니까, 맞죠? 자, 당신이 당신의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걸 의심할 때, 자, 이 평가 결과들은 어떻게 할 수 있다? 자, clear up, 완전하게 없애버리는 걸 도와줄 수 있습니다. 혼란을 없애버리는 걸 도와줄 수 있어요. 뭐에 대해서? 자, 당신 선생이 변화를 어디에서부터 만들어 대야 되는지. 아, 얘들 이거 너무 결과가 안 좋은데? 아, 너 얘들 결과 너무 안 좋아. 이 새끼들 졸라 공부 안 하네. 아니면 애들 결과가 안 좋으니까 애들, 이 새끼들 공부를 안 하나? 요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선생으로서 나도 잘못된 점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순간부터는 아이들의 결과에서 자, 뭐예요? 개선시킬 수 있는, 자, 개선, 발전시킬 수 있는 부분을 찾아낼 수 있다라는 뜻이죠. 자, 그럼 여기서 반복되는 단어는 여러분 뭐가 되는 겁니까, 여러분들? 자, 뒤에 나온 부분이 되겠죠. 자, 너가 너의 가르침의 능력을 의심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부터 애들이 마주하게 된 이 평가 결과를 봤을 때 애매한 부분 다 없애버리게 되고 그 다음에 정확하게 아이들의 어느 부분을 향상시켜야 될지가 보이기 시작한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enhance teaching 아니면 여기 나왔던 make changes, 이것도 향상이죠. 그럼 이 두 단어의 유사한 의미가 드- 빈칸에 들어가야 되겠네요. 새로운 시도를 하지 않는다. refrain from 꼭 외우셔야 됩니다. refrain from 하지 않다죠. 자, indifferent to 무관심을 갖게 된다. 마이너스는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새로운 거 하지 않는 것도 마이너스입니다. 자, depression 우울감을 느끼게 된다. 마이너스 들어갈 수 없고요. 자, 그 다음에 clearly identified areas for improvement라고 나왔습니다. 자, 뒤에 문장에서 나와 있는 거죠. clear up 더하기 confusion 하면 깨끗해지는 거, 명확해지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changes는 누구의 동의어다? 변화해서 향상시킨다. enhance의 동의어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정답은 사 번 clearly identified가 여기 나왔던 clear up confusion이 되겠고요. improvement가 여기 나왔던 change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험 결과가 나왔는데 애들한테 지랄 옌병하는 게 아니라, 애들이 안 했다라고 비난하는 게 아니라, 자, 가르친 사람으로서 자기가 뭐가 잘못된지 한번 생각해 보면 아이들이나 선생 그 둘 다 향상시킬 수 있는 부분을 찾아갈 수 있다 이거예요. 남 탓하지 말고 자기 탓부터 해라 이거죠. 사 번입니다. 자, 대다수 선생들 이지랄 하죠. 자, 그 다음에 이 배우는 사람들의 책임이에요. 뭐에 대한? 그들 스스로의 배움 아니죠. 여기서는 가르치는 사람에게도 책임이 있다 됩니다. 기억하시고요. 정답은 사 번 됩니다. 자, 그럼 올라가서 무슨 얘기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as much as we want to believe. 자, 우리가 믿고 싶어하는 만큼 뭘 믿습니까? that 뒤를 믿는 거죠.
학생들이 우리 선생, 여기 선생이죠. 우리가 가르치고자 하는 모든 것을 학생들이 배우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만큼 우리 선생들은 반드시 인정해야 됩니다. 뭐를요? 우리 선생들조차도 선생으로서 완벽하지 않다는 걸 인정해야 됩니다. 즉, 학생이 완벽하게 배울 수 없으니까 선생도 완벽하게 가르칠 수 없다는 걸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나도 그러지. 자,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선생들, our는 선생이죠. 선생도 완벽하지 않다, 실수할 수 있다라는 것은, 그것을 인식하고 인정하는 것은 자, 말되어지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하나의 특징이라고 말되어집니다. 어떤 특징이냐면 위대한 선생님을 구별해 줄 수 있는 특징입니다. 자, 다양한 학생들을 수업 속에 두고 있는데 그 수업 속에서 여러 학생들이 있는데 그 선생들을 가르치는 아, 그 학생들을 가르치는 선생들이 separate A from B. 자, 위대한 선생과 those teachers, 어떤 선생들이에요? 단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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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교대 졸업해서, 에? 그 다음에 뭐 그냥 어? 선생 고시 패스하고 그냥 그저 그런 선생과 위대한 선생을 구별해 줄 수 있는 능력이 바로 뭐다? 선생 스스로도 자기가 실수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위대한 선생이 되는 길이라고 합니다. 자, 뒤에 갈게요. recognize 계속 나오네요. 자, you는, you는 계속 선생입니다. 선생에 대한 충고네요. 선생들에 대한 충고. 자, 너도 실수를 할 수 있다, 선생으로서. 맞지? 자, 그리고 계속해서 뭐 해야 된다? 그 실수를 한 것으로부터 계속해서 회복하기 위해서 아니면 계속해서 그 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is 뒤가 뭐다? 동사고 핵심이죠. 그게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선생으로서 실수할 수 있으니까 실수하고 나서 그 실수를 회복하려고 노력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작가 생각이죠. 자, 만약에 선생 네가 미리 만들어 놓은 생각과 나중에 정해진 개념으로 자, 이 두 개, 이 이거 둘 다 하나 똑같이 선입견이죠. 선입견과 고정관념이에요. 자, 선입견과 고정관념을 가지고 자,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학생들과 의사소통하고 학생들과 교류하고 학생들과 exercise 행동을 해 나아가는 틀을 만들어낸다면 map은 여러분들 그려나가다예요. 맞죠? 그러면 학생들은 어떻게 얘 이러겠지. 어, 이럴 거야. 그리고 결과도 예측해버리는 거예요. 완전히 고정관념의 틀에 박혀서 틀딱이 돼가지고 완전하게 선생으로서 고정관념에 터, 틀어 박혀서 네가 그 고정관념을 활용하게 된다면 그리고 너는 발견하게 될 겁니다. 차이. 어디 등장한 차이예요? 자, 수업을 시작했을 때 아니면 학생들과 학기를 시작했을 때 보이는 차이가 계속 지속되는 걸 발견하게 될 겁니다. persist, last가 되겠죠. 언제까지요? 그 수업이 끝날 때까지 아니면 그 학기가 끝날 때까지 지속될 겁니다. 선생들이 가장 쓰레기 같은 새끼들이 누구냐면 반에.
들어와 있는 학생들의 수준이 학기 초에 시험 보고 들어온 수준이 병신 같다고 그걸 그냥 병신으로 예상해 버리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시작에 노력도 안 하고 계속 병신이 될 거라 생각하는 겁니다. 개새끼들이죠. 자, 그리고 그리고 나서 너는 뭐 하게 됩니까? 반응하는 방식이 두 가지가 되게 됩니다. 자, 어떤 방식? 애새끼들이 게으르다. 그리고 애새끼들 신경 안 쓴다. 라고 선생으로서 진짜 개 병신처럼 행동하게 되는 거죠. 선생들도 틀릴 수 있습니다. 인정해야지 바꿔야 될 부분이 보인다는 지문이었습니다.